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뭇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아멘. 우리는 감사와 찬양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갔다면 죄로 인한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에서 살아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건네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우리를 죄와 진노 가운데에서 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대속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기 위해 죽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을 늘 찬송해야 합니다. 실로 위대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느끼면 됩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서 놓지 마시고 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복을 성경을 펴서 확인하고 묵상하며 찬양과 경배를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이런 시간이 없다면 우리는 비참한 인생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높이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늘 하나님의 구원과 사랑을 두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 마음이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의 최고 즐거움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